와, 미쳤다. 대박이다. 아니 저기요, 요척도 하고 가야죠. 네, 급한 일 있어서 먼저 간다고 합니다. 이따 봐요. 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아 제가 정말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깜짝 놀란 최신 기술이 들어가 있는 스마트 로봇 청소기 Uwant의 유이백입니다. 가장 먼저 스펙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격 오늘의 집 기준 구십구만 원입니다. 와, 로봇 청소기가 백만 원에서 만 원 뺀 가격이라니 어마무시한데요. 가성비만 쓰던 저도 너무나 놀란 가격이지만 성능이 너무나 죽여줘서 이거 후회 절대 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나머지 스펙도 들어보세요. 센서 LDS 라이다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장애물 인식 센서 총 두 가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흡입력은 무려 오천 피에이 흡입력을 가지고 있고요. 배터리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로 최대 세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얘는 스테이션까지 있는 제품입니다. 로봇 청소기만 있는 게 아니라 스테이션이 따로 있는데요. 이 스테이션 기능이 대박이에요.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요즘 스테이션에 이거 없는 게 어딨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자동 걸레 세척까지 있습니다. 걸레를 자동으로 빨아줘요. 하지만 끝이 아닙니다. 바람으로 건조까지 시켜줍니다. 어마무시하죠. 먼지 탱크 용량 무려 삼 리터라서 한 달, 두 달 정도 내가 직접 비우지 않아도 되는, 이 청소에 관해서는 내가 할 일이 전혀 없는 정말 똑똑한 스마트 청소기를 할 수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집에 로봇 청소기가 세 대나 있습니다. 대부분 다 가성비 제품이고 정말 정말 좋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내 삶의 질을 바꿔준 녀석들이라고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왜 도대체 두세 대나 쓰냐? 사실 로봇 청소기 한 대로는 완벽한 청소 불가능합니다. 이 로봇 청소기 아무리 청소기 열심히 해준다고 해도 그 조금 조금 티끌티끌 남아있기 때문에 한 대를 두 번 돌리는 것보다 두세 대를 한 번씩 돌리는 게 훨씬 더 깔끔하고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나름 이렇게 로봇 청소기도 좀 많이 쓰고 애정하고 잘 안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었는데 이 Uwant의 유이백 쓰면서 하, 내가 아직도 멀었구나, 갈 길이 멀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자, 이 Uwant 가격만큼 놀라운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첫 번째 기능 확인해 보시죠. 바로 꼼꼼한 청소. 어마무시하게 꼼꼼합니다. 로봇 청소기 쓰시는 분들 로봇 청소기 틀어놓고 한번 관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얘가 어떻게 청소를 하는지. 보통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거나 혹은 테두리로 이렇게 쭉쭉쭉 돌면서 점점 안으로 파고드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청소를 할 거예요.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청소가 깔끔하게 되지만 유이백은 여기 한술 더 떠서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청소를 싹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집에 가야지가 아니라 이 사이에 이렇게 빈 곳 있잖아요. 이 왔다 갔다 했던 이 사이 길, 여기 여기까지 청소하기 위해서 지그재그 격자로 청소를 합니다. SLAM 기능으로 깔끔하게 청소하는 걸 두 번씩 해서 그렇게 깔끔하게 청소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청소가 원래도 깔끔하게 되는 코스로 되어 있는데 추가로 얘는 사이드 브러쉬 있고요. 그리고 메인 브러쉬가 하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구성이 다양한데요. 이렇게 Uwant처럼 사이드 브러쉬에 메인 브러쉬가 있는 애들도 있고 혹은 한쪽 브러쉬만 있는 애도 있고 이렇게 사이드 브러쉬 없이 메인 브러쉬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연히 사이드 브러쉬가 있고 가운데 메인 브러쉬가 있는 애들이 깔끔하겠죠. 자, 이 사이드 브러쉬가 먼지를 양쪽에서 모아서 들어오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 있는 메인 브러쉬가 바닥이나 틈새에 있는 먼지들을 싹싹싹 끌어올려주는 브러쉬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브러쉬는 용도에 따라서 교체가 가능해요. 반려동물의 털이나 머리카락의 엉킴을 방지해주고 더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는 나선형 실리콘 브러쉬가 있고요. 틈새 사이나 먼지가 많은 곳을 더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는 메인 floating 브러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고 여러분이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선택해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집에 정말 귀여운 반려견도 키우고 있고 애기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저도 있다 보니까 머리털, 몸털 뭐 정말 많이 빠져요. 그래서 일반 청소 돌릴 때 진짜 이게 어려운 게 청소기를 돌려서 이게 빨아먹는 애가 있고 못 빨아먹는 애 있어요. 빨아먹는 애는 잘 들여오는데 안 빨아먹어지는 애들은 이게 오히려 이 청소기 회전 때문에 정전기가 생겨서 땅바닥에 붙더라고요. 이게 일반 장판이나 마루면 괜찮은데 저희 집은 애기가 있다 보니까 스펀지 매트를 깔아놔서 더 잘 붙어. 그런데 이 유 이백 쓰면서부터는 나선형 실리콘 브러쉬로 싹 청소해주니까 진짜 털들이 싹 사라져요. 너무 놀랬어. 보면은 바닥에 방금 전까지만 해도 우리 달콤이 털이 진짜 많았거든요. 제가 일부러 이 before after를 보려고 일반 스틱형 청소기 안 돌리고 이 유 이백만 돌린 건데 죄송해요, before를 안 찍어놨어요. 근데 진짜 털이 많았어. 이렇게 깔끔한 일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집은 걔가 맨날 돌아다니니까. 근데 보시면 털이 하나도 없죠. 진짜 깔끔하게 청소가 됐어요. 제가 다른 로봇 청소기들 쓰고 있어서 아는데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안 됐거든요. 근데 얘는 정말 깔끔해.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좋았던 기능 바로 물걸레 기능인데요. 사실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들도 대부분 요즘은 물걸레 기능 가지고 있죠. 근데 그 물걸레 기능이란 게 보통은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브러쉬 뒤쪽에다 부착해서 그냥 이 물이 중력에서 꼴꼴꼴꼴 떨어지면서 바닥을 쓱 밀고 가는 물 밀대 느낌의 물청소인데 얘는 아닙니다. 얘는 보시면 뒤에 이렇게 물걸레가 달려있는데 이게 회전을 하는데요. 그냥 회전만 하는 게 아니라 얘가 누르면서 압력으로 누르면서 회전해요. 진짜 사람처럼 어마무시하죠. 이게 저도 정확히 어느 정도 되는 힘인지 모르겠는데 십이 뉴턴의 압력을 주면서 닦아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들은 이거를 그냥 로봇 청소기 무게로 누르는 건데 얘는 그게 아니라 힘으로 압력을 가해서 비벼주니까 저희 집처럼 이렇게 바닥에 애기가 먹고 흘린 음식 찌꺼기, 음료수 찌꺼기 이런 거 남아있는 분들 강추드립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단순히 브러쉬가 뱅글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슥 닦는 것보다 먼지를 진짜 이렇게 꾹꾹 문대서 닦다 보니까 오래 찌들어 있던 그 먼지를 잘 떼주고 닦아주는데요. 아, 그렇다고 정말로 우리가 사람 손으로 사람 힘으로 팍팍팍 눌러서 닦는 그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만 애기가 먹다가 흘린 그런 찌꺼기, 애기가 먹다 흘린 끈적끈적한 그런 그런 것들을 데일리로 맨날 닦아주다 보니까 얘네가 완전 찌든 때로 변하기 전에 싹 닦여서 너무 좋더라고요.
대박. 와, 대박이다. 아, 나는 그냥 갈 줄 알았는데 일자로. 이게 그냥 직진으로 가면 보이시죠? 지금 물걸레가 안 닿는 부분이 있을까봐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서 닦아. 음, 미쳤다. 오, 이거 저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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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렇게.
저는 사실 로봇 청소기를 물걸레 청소기 용도로 쓰기보다는 기본적으로 그냥 진공 청소기 용도로만 썼었거든요. 뭐 그렇게 하고 물걸레 청소기는 내가 따로 하면 되니까, 그럼 물걸레 청소기가 내가 있으니까 아, 그 정도는 내가 해야지라고 싶었는데 이번에 이거 쓰면서 아 그래, 물걸레 청소도 얘로 대체 가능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또 그런 이유가 뭐냐면 사실 로봇 청소기 기존에 쓰던 것들도 다 밑에 물걸레 청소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매번 떼서 내가 빨아서 다시 붙여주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또 말려줘야 되니까. 그런데 이거 대박입니다. 진짜 이거 깜짝 놀랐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적당한 물기를 알아서 흘리면서 일 분당 백팔십 회 회전을 좀 닦아주니까 먼지 하나 안 남고 심지어 물기가 막 흥건하게 남지도 않고 정말 깔끔하게 어 촉촉하네 요런 느낌 정도로 남으면서 깔끔하게 닦아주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다 청소를 했어요. 이 끝이 아닙니다. 얘가 스테이션으로 돌아갑니다. 스테이션 있다 그랬죠. 스테이션으로 돌아가서 그때부터 이제 또 새로운 일이 시작돼요. 세 번째 장점입니다. 바로 고온 스팀 물걸레 세척. 크, 대박이었습니다. 이거 진짜. 유이백 같은 경우에는요, 육십 도 온도의 고온 스팀으로 물걸레를 세척해줍니다. 다른 로봇 청소기에 있는 물걸레 세척 기능과 비교하면요, 이게 완전히 다른 게, 일반적으로는 그냥 물 세척을 해주는 거거든요. 일반 미온수 정도로. 근데 얘는 육십 도 굉장히 뜨거운 온도로 세척을 해주다 보니까 훨씬 더 향상된 세척력 가지고 있고요. 찌든 때, 오염, 물때가 싹 빠집니다.
Waste water tank, 물이 쭉쭉쭉 올라오죠? Clean water tank, 여기에서 지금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고 얘가 바닥 청소를 한 다음에 더러워진 저 걸레를 닦아주고 여기 안에 찬 더러운 물을 여기로 보내준다는 거. 와, 진짜 신기하다. 내가 뭐 손을 안 대도 돼요. 지가 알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 소음이 있긴 한데 아, 뭐 이 정도야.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네, 상세 설명이 되어 있는데 영어로만 되어 있는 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 여기 보이나요? 살짝 거품물이 있는 거? 네. 지금 얘네가 그냥 이렇게 생긴 게 아니에요. 이게 물걸레를 회전시키면서 이 안에서 뜨거운 물로 얘를 세척을 해주는 거예요. 물걸레를 빤 더러운 물도 싹 먹어서.
웨이스트 워터, 버리는 물 탱크 여기로 옮겨주고 다시 이 클린 워터를 넣어서 리필 해준다는 거.
근데 사실 저도 처음에 의심을 했어요. 아니 이게 뭐 백 도씨 끓는 물도 아니고 육십 도? 아, 애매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육십 도에 손 넣으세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완벽히 모든 세균을 얘가 소독할 정도는 아니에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얘는 근데 더 나아가서 이렇게 고온의 물로 깨끗하게 세척한 뒤에 자동으로 열풍 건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걸레의 촉촉한 습기 안에서 곰팡이나 세균이 자라지 못하고 싹 바짝 말려버리니까 훨씬 깔끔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지금 보면 약간 소음이 들리죠? 네. 이 물걸레 청소한 거 건조 중입니다. 냄새나지 않도록. 크, 완벽하다.
사실 처음에는 제가 이 제품 받고 사용 설명서 이런 거 안 읽어보고 일단 돌렸어요. 청소기 다 싹 돌아가고 나서 어, 깔끔해졌네, 굉장히 좋다라고 하고 딴짓하고 있었는데 계속 무슨 소리가 나 엉엉 하면서 뭔 소리야? 어디서 난 소리야? 가보니까 이 스테이션에 계속 뭔가 하고 있더라고요. 뭐야 왜 이래 봤더니 이 스테이션으로 로봇 청소기가 들어가서 안에 있던 찌꺼기 다 버리고 끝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부터 여기서 물걸레가 돌아가면서 물걸레 깔끔하게 빨고 얘를 건조시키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허, 기가 막혔습니다 진짜. 그래서 이제는 물걸레 청소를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아 물론 물걸레 청소를 하면 집이 더 깨끗하겠지만 Uwant 유이백 들어온 이후로는 안 하고 있습니다. 너무 편해요. 진짜 좋습니다. 먼지통도 한두 달에 한 번 비우면 되니까 아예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매일 내가 하는 거라곤 주변에 있는 큰 짐들 치우고 청소 시작 버튼 누르고 나갔다가 들어와서 또 다음날 또 청소 시작 버튼 누르고 요거밖에 안 합니다. 관리조차 안 해줘. 아, 관리하는 거 있습니다. 스테이션에 있는 물통 정도 갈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양쪽으로 오른쪽에는 깨끗한 물, 왼쪽에는 더러운 물. 청소를 다 하고 들어와서 걸레를 빤 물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색깔 차이가 좀 나죠? 아, 실제로 이 통 색깔 자체도 좀 다르긴 하지만 실제로 더러운 꾸중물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있습니다. 어, 깜짝 놀랐어요. 자, 이거 그냥 이렇게 뚜껑 열어서 버려주면 되고요. 한쪽도 그냥 물 그냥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일반 수돗물 채워주면 됩니다. 나는 더 이상 할 게 없어. 너무 편하죠. 그리고 이 가운데는 이 먼지통 더스트 백 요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삼 리터의 부피인데요. 삼 리터면 일반 가정집에서 육십 일 정도, 약 두 달 정도 사용할 수 있는 크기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달에 한 번씩 일 년에 여섯 번 정도만 더스트 백 비워주면 끝! 할 일이 없어요. 게다가 여기에 스마트폰을 원격 주행 가능하고요. 스마트폰이 없어도 청소기 잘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집 인테리어 때문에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 있는데 여기 와이파이가 안 돼요. 집에 엘티이만 돼. 테더링 걸어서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시작 버튼 눌러보니까 알아서 청소 싹 깔끔하게 하더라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마트 기기 아이오티 기능 잘 활용 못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선물해드리기도 좋다는 거겠죠. 와이파이 연결 경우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까지 있는데요. 한국 음성인식 됩니다. 그래서 뭐 헤이 구글 청소 시작해줘 하면 이 Uwant가 싹 청소해준다는 거. 진짜로 제가 그동안은 가성비 로봇 청소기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었고 실제로 다음에 제품 소개할 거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제품들 이미 구매해놨습니다. 로봇 청소기 너무 재밌어. 어쨌든 자, 그런데 이 제품 내가 이 돈을 투자할 가치가 있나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아 진짜 돈이 전혀 아깝지 않다. 이 돈 투자해서 하루에 오 분씩 십 분씩 낭비하는 시간 없애줄 수 있다면 이거 투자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현 시점에서 가장 완벽에 가까운 로봇 청소기 아닌가. 아, 물론 비슷한 스펙의 로봇 청소기 있는데요. 걔보다 훨씬 최근에 나온 거고 훨씬 고온으로 세척이 돼가지고 얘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모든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가 있는 정말 최고의 로봇 청소기였습니다. 만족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